수학상 오십 쪽입니다. 자, 서술형 예시 문제입니다. 실수 엑스, 와이가 이 관계를 만족할 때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차식에 대한 최소값을 문자가 한 개일 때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문자 중에서 하나만 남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식을 보면 y제곱이 있고 y항은 없죠. 그럼 여기 첫 번째 식에서 y제곱이 일 빼기 이엑스가 된다는 걸 이용해주면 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바뀔까요? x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일 빼기 이엑스 빼기 사엑스. 자, 요렇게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식이 x제곱, 요게 마이너스 사엑스니까 뒤에 있는 애랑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이. 자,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로 바뀌는데요. 물론 얘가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은 있겠지만 어, y가 사라졌기 때문에 y에 대한 정보를 x에 대한 정보로 남겨줘야 됩니다. 자, 여러분 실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을까요? 네, 실수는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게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실수 제곱, y제곱 실수 제곱이죠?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마이너스 이엑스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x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요걸 반드시 구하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데요. 얘를 에프엑스라고 지정해 놓고 한번 식을 구해 볼게요. x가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그 다음은 거의 똑같은데요. 자, 요만큼 앞에 있는 이 차 항과 일 차 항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 만듭니다. 절반의 제곱 십육 더해주고 십육을 다시 빼고 처음 식과 같아야 되니까 더하기 이를 해줍시다. 그럼 x 빼기 사의 제곱 빼기 십사가 되는데 얘 그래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x가 사일 때 최소값 지점이 나오는 것 같지만 이 범위 때문에 우리가 골라야 되는 거는 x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사보다 왼쪽에 있죠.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인 그래프만 봐야 됩니다. 그럼 최소값은 여기서 나와야 되겠네요. 최소값은 x가 이분의 일일 때 나와야 됩니다. 이분의 일 때 값을 자, 처음 식에다 넣어볼게요. 이분의 일 때 값을 넣어주면은 이분의 일 제곱하고 빼기 팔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사 더하기 이. 그럼 사분의 일에다가 이를 빼면 되는데 이가 사분의 팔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 됩니다.
일 번 문제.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도록 하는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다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근의 공식을 쓴다면 굉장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자, 이런 문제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푸는데요. 자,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이를 하는 것이고, 자, 그래프를 이용하는 거고요. 그래프 이용할 때는 첫 번째로 함수값을 따지고, 두 번째로는 대칭축의 위치를 따지고, 세 번째로는 판별식을 조사해주면 됩니다. 이 순서대로 하면 가장 빠르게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왼쪽에 있는 이 차식 전체를 에프엑스라고 지정을 합니다. 자, 지정해놓고 이 그래프를 위치를 잡습니다. 꼭지점을 정확히 잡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두 근이 모두 이보다 작은 상황, 이 이방정식의 근은 누구죠? 네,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을 말하는 거죠. 그럼 교점이 두 개가 있는데 중근일 수도 있는 거고, 모두 이보다 작으니까 이 두 개의 x값이 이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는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함수값부터 따지는데, 자, 첫 번째 함수값, 이 f 함수값은 여기 축에 있는 거에 대해서 따지면 됩니다. 에프 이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에프 이 계산 바로 할게요. 에프 이는 사 빼기 사 더하기 삼 케이 더하기 사. 자, 얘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삼 케이 더하기, 이걸 굳이 한 번 더 쓸 필요가 없는데요. 자, 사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삼 케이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 해서 첫 번째는 케이가 마이너스 삼보다 사다, 삼분의 사보다 크다라는 게 나오고, 두 번째 대칭축 위치가 여기 있는 이와 비교해서 왼쪽에 있어야 되는데 대칭축이 일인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여기선 굳이 할 게 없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세 번째 판별식을 조사하는데요. 자, 지금 문제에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냥 두 근이라고 했기 때문에 중근도 포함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판별식은 처음 방정식의 판별식이죠. 자, 판별식 조사해보면 여기서 비제곱이 사가 되고 빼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삼 케이 더하기 사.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전개해주면 사 빼기 십이 케이 빼기 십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고, 마이너스 십이 케이가 크거나 같기를, 자, 얘가 이항하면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 그러면 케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나옵니다. 자, 요 두 가지 일 번, 이 번, 삼 번 동시에 성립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나오는 게 없고 최종 답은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아줘야 됩니다. 자, 요건 아직 수업 시간에는 안 한 부분인데 일단 할 수 있으니까 계산 마무리는 해보겠습니다. 그럼 케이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커야 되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둘 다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이기 때문에 최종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입니다. X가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움직일 때 이 차 함수의 최대값이 사가 되도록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차 함수 최대값 조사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를 정리를 해봅시다. 자, 앞에 있는 두 개를 이 차 항의 계수로 묶어주고요. 조금 어렵겠네요. 여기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요거 절반의 제곱, 자, 케이제곱을 더해줍니다. 그 마이너스 케이제곱이 들어간 상황이니까 플러스 케이제곱으로 조정하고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삼 케이를 적어줍시다. 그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케이제곱 더하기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 요렇게 됐습니다. 여기서 조금 고민해야 되는데요. 에프엑스는 이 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고 꼭지점의 좌표는 k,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입니다. 근데 지금 x 범위가 이건데 이 꼭지점을 포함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 삼에서 삼이 얘를 통과하느냐 마느냐를 범위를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최대값이 여기서 나올 때도 있고 구간의 양 끝중에서 나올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럼 첫 번째 상황, 어떤 상황을 그려보냐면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자, 여기가 k가 되는 지점인데 어, K, 이 꼭지점이 아예 구간에서 왼쪽 끝에 벗어난 경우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상황. 마이너스 삼과 삼이 이렇게 들어가서 위치를 잡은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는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일 때를 보겠습니다. 자, 요거인 경우. 자, 이때는 최대값이 어디서 나와야 돼요? 여기서 나와야 되죠. 자, 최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요게 사가 되어야 됩니다. 첫 번째 경우에서. 자, f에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면 처음 식에 넣으세요. 어디다 넣느냐 하면 여기다가 넣는 겁니다. 처음 식에다가 넣어주면 에프 마이너스 삼은 조심해야 되죠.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자, 얘가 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구 케이가 십삼이 되어서 k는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이 나와야 되는데 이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은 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숫자가 누구냐 하면 마이너스 삼은 어, 마이너스 구분의 이십칠입니다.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인 상황이 돼서 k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아야 되는데 이 범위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 되어서 일 번 경우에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상황, 이번에는 꼭지점을 포함하는 경우를 해볼게요. 이렇게 생겼는데 자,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들어가서 k가 여기서 최대값을 가지는 경우, 자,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에 k가 들어가 있는 경우를 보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 최대값이 에프케이가 되는데 요 값이 삼이 되면 됩니다. 어디서 최대값을 갖는지가 일 번 경우와 차이가 나죠. 얘는 이 꼭지점이 구간에 포함되는 경우이기 때문에 최대값이 에프케이가 됩니다. 에프케이는 여기서 꼭지점 좌표니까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 빼기 더 삼 케이 요게 되는데 최대값이 사가 되죠. 인수분해가 안 돼서 뭔가 이상했는데 최대값이 사라고 돼 있습니다. 얘가 사. 그럼 케이제곱 빼기 삼 케이 빼기 사가 영이면 되니까 인수분해하면 k 더하기 일 곱하기 k 빼기 사는 영 이렇게 됩니다. 그럼 k는 마이너스 일과 k는 사라는 답이 나오는데 k 값이 이런 범위 안에 있을 때 이 상황이 되기 때문에 두 개 중에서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는 마이너스 일만 되고 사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에는 k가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답이 나옵니다. 다음 세 번째 경우. 자, 이제 뭘 하면 될까요? k가 마이너스 삼보다 작을 때 했고 마이너스 삼과 삼 사이인 경우 했고 남은 거는 뭔지 예측이 가능하죠? k가 삼보다 크다인 경우. 자, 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를 한번 해볼게요. 자, k가 삼보다 크다인 경우는 똑같은 그림을 그렸는데 k가 여기 대칭에 미치고 삼보다 크기 때문에 삼하고 마이너스 삼 해당되는 범위가 모두 왼쪽에 있습니다. 그럼 이때는 최대값이 언제 나와야 될까요? 이때는 최대값이 에프 삼이 됩니다. 요게 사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자, 에프 삼 처음 식에 넣으세요. 문제 두 번째 줄에 있는 처음 식에. 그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가 사가 된다라는 식이 나와서 자, 삼 케이가 십삼, 그럼 k는 삼분의 십삼이다가 나오는데 자, 삼은 삼분의 이십칠입니다. 삼분의 이십칠보다 얘, 어, 삼, 그러니까 삼보다 큰 상황이 되는데 자, 삼, 자, 삼이 삼분의 이십칠이 아니라 음, 삼분의 구가 되죠. 삼분의 구기 때문에 얘가 삼보다 크다인 상황이 되어서 얘도 답이 되는 겁니다. 아까 일 번에서는 답이 나오지 않았는데 여기서 답이 나왔습니다. 그럼 해당되는 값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k는 이 번에서 나온 마이너스 일과 삼 번에서 나온 십삼 요렇게 두 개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변 길이가 육 미터인 정삼각형 모양의 천막의 한, 변, 한 면에 직사각형 모양의 출입문을 만들려고 합니다. 출입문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 봅시다. 자, 최대값, 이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요. 자, 여기서 이 길이를 지정하는 것보다는 요 길이를 지정하는 게 쉽기 때문에 x라고 해볼게요. x라고 하고 나서 요 삼각형 어디냐 하면 여기, 자, 요 노란색 삼각형 요 부분을 좀 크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저 노란색 삼각형을 크게 그려보면, 자, 요렇게 X 되어 있고 여기가 정삼각형의 일부이기 때문에 여기가 육십 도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이 배운 거 기억할 텐데요. 요게 육십 도가 되면 어떤 비례가 있나요? 이게 일 대 이 대 루트 삼인 비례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이면 루트 삼분의 일 대 일이죠. 여기가 루트 삼분의 일 엑스가 됩니다. 요 길이가 요렇게 되니까 여기는 뭐가 될까요? 요만큼 가로 길이는 전체 길이 육에다가 루트 삼분의 일 엑스를 두 개 빼야 되니까 루트 삼분의 이 엑스 요렇게 되겠네요. 그럼 넓이는 뭐냐 하면 x 곱하기 육 빼기 루트 삼분의 이 엑스입니다. 자, 루트 삼분의 이 엑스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요거 그냥 유리화 시켜주면 되죠. 그럼 x 곱하기 육 빼기, 자, 분모 분자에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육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 자, 요렇게 되었습니다. 요거 인수분해된 꼴이기 때문에 우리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그 그림을 그릴게요. x 절편이 나와 있는 경우, 요 경우죠. 영하고 x절편 둘 중 하나는 이게 영일 때, 그러니까 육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가 언제 영인지를 구하는데, 자, 힘드니까 어떻게 할까요? 일단 이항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하고 육이 같으면 되고, x가 육 곱하기 이 루트 삼분의 삼이면 되죠. 자, 그럼 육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고, 루트 삼을 하나 더 곱해주면 요거 없어져서 삼 루트 삼. 여기가 삼 루트 삼입니다. 그럼 최대를 가지는 지점은 이 이 차 함수는 대칭을 이용해야 되니까 대칭을 이용하면 여기가 이분의 삼 루트 삼. x값이 이분의 삼 루트 삼일 때가 넓이가 최대가 되는 상황이고, 그때의 x값, 어, 그때의 넓이를 구하려면 요 넓이 계산해주면 되죠. 자, 여기 지우고 계산해 볼게요. 자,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 요 넓이식에다가 x 자리에 이분의 삼 루트 삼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 일 대 최대값이 나오고, 그 최대값은 x자리에 이분의 삼 루트 삼을 넣으세요. 곱하기 육 빼기 삼분의 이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삼 루트 삼. 자, 계산해줘야 되는데 이분의 삼 루트 삼에다가 빼기 요거 약분되고 요거 약분되니까 육 빼기 육 빼기를 썼죠. 자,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빼기가 아니라 자, 여기다가 곱하기 육 빼기 여기가 삼. 자, 그럼 이분의 삼 루트 삼 곱하기 삼이어서 답이 이분의 구 루트 삼이 됩니다. 뭐 단위까지 적어주려면 제곱미터라고 적어주면 됩니다.